안녕하세요. 마루 보수 전문 리플로어입니다. 오늘은 마루가 들떴을 때 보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지금 밟으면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나는데요. 이런 소리가 나는 부-, 부분들을 우리가 교체 없이 본드 주입이라는 방법을 통해서 마루 손상을 최소화하면서 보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수가 끝나고 나서 한 세 시간 정도 지난 후고요. 밟았을 때 아까처럼 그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나지 않고 밀착이 돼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. 어떻게 하는 건지 한번 차례대로 안내 드려 보겠습니다. 먼저 본드 주입할 부분을 체크를 하고요. 마스킹 테이프를 붙인 후에 <clears throat> 드릴을 이용해서 구멍을 뚫어주는데, 저는 이 밀리미터짜리 목공용 드릴 비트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이 밀리미터가 적당한 게, 어, 주입하기에도 적당하고 나중에 메꿈 작업을 할 때도 티가 나지 않게 메꿀 수 있는 정도의 굵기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구멍을 뚫고 주입을 하는데요. 이때 주사기의 몸체를 왼손으로 잡고 오른손으로 피스톤을 눌러주는데, 이 주사기를 누르는 힘과 주사기를 잡고 있는 힘이 서로 상쇄가 돼서 마루가, 마루의 주사기의 압력이 그대로 전달되는 것을 막아주는 게 필요해요. 즉, 왼손으로는 단순히 잡기만 하는 게 아니라 위쪽으로, 몸쪽으로 살짝 당겨준다 생각하시고, 오른손으로는 눌러줬을 때 이 당기는 힘과 누르는 힘이 서로 상쇄가 돼서, 어, 우리가 힘의 평형이, 균형이라고 하죠. 그런 상태가 되도록 만들어주시면 나중에 주입을 하고 났을 때 마루에 동그랗게 주사기 입구에 눌린 자국이 생기지 않도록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주입을 하는데요. 어, 마스킹 테이프를 바르는 것도 붙이는 것도 이렇게 눌렸을 때 그 틈새가 생겨서 새어나오는 것을 방지하는 그런 목적도 있어요. 자, 이렇게 주입을 해주시면은 되고요. 주입을 하시면서 또 밟아주고 눌러주고 하면서 체크를 해봅니다. 보통 두세 번 주입을 하면 어느 정도는 채워진다고 보는데, 필요에 따라서 더 많이 할 수도 있고 더 적게 주입을 할 때도 있어요. 체크를 해봤는데 한 군데 옆으로 한 군데 더 뜬 부분이 보여서 추가로 구멍을 뚫고 주입 작업을 합니다. 보통 저희가 사용하는 거는 보수용 본드인데, 이날 저희가 준비했던 보수용 본드를 다 써버리는 바람에, 어, 추가로 발견된 부분은 시공용 본드로 주입을 하고 있어요. 시공용 본드는 보수용 본드보다 굴, 점성이 더, 어, 뻑뻑하기 때문에 잘 들어가지 않아요. 그래서 주의, 주의하셔서 작업을 하셔야 되고, 주입을 한 후에도 덜 퍼지기 때문에 발로 밟아서 주변으로 퍼뜨려 줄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충분히 밟아주고 본드가 채워진 걸 확인한 다음에는 이제 이 붙였던 것들을 제거를 하고요. 이 부-, 그 부분들을 메꿈 작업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충분히 밟아주세요.
이제 인두기로 우리가 이제 메꿈을 할 건데, 이 주입을 했던 구멍을 메꾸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. 하나는 연성 메꿈제, 즉 크레파스처럼 생긴 걸 이용해서 이 구멍을 메꾸는 방법이 있고요. 또 하나는 저처럼 인두기를 이용해서 경성, 즉 딱딱하게 굳히는 방식으로 메꿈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어, 연성 메꿈제가 사용하기가 되게 편하고 좋은데 나중에 이제 그게 그 부분이 볼록하게 올라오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연성 메꿈제 사용은 잘 하지 않는 편이고요. 대부분 이 인두기로 녹여서 굳히는 방식의 경성 메꿈제로 방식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메꾸게 될 경우에 좋은 점은 연성 메꿈제는 조색이 안 되는데 경성 메꿈제는 인두기로 녹여서 여러 가지 스틱들을 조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기존 컬러에 최대한 맞게 색깔을 입힐 수 있다는 거. 그래서 아무래도 티가 좀 덜 나겠죠. 그렇게 마감이 가능합니다. 평탄화 후에 어, 매직블록으로 닦아주는데요. 매직블록으로 저렇게 메꾼 부분을 닦아주면 주변에 묻어있던 메꿈제 그 흔적들이 깨끗하게 지워지기 때문에 반드시 매직블록으로 한 번씩 닦아주는 거를 권해드려요. 그리고 주위 저렇게 메꿀 때도 그냥 위에다가 스틱을 녹이기만 하는 게 아니라 녹인 스틱을 손으로 눌러서 구멍 안쪽으로 충분히 들어가게 두세 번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런 식으로 마루 메꿈 이제 본드 주입이 해결이 되고요. 이렇게 본드 주입을 해서 작업을 하고 나면은 우리가 교체 없이 하기 때문에 비용적으로도 그렇고 기존의 마루를 그대로 유지할 수 있다는 점에서도 어, 많이 유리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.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하는 것들을 셀프로도 많이 하시는데 그렇게 권해드리진 않고 정말 자신 있는 분들만 해보시고요. 아니시면은 지역 뭐 근처 사시는 곳 지, 지역 기반으로 아니면은 아파트 이름으로 해서 마루 보수를 검색해 보시면 업체들이 확인될 겁니다. 자, 이렇게 마루 들뜸 영상 소개해 드리고요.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